민수기 6장 22절로 27절 같이 천천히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이렇게 축복하여 이르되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하라. 그들은 이같이 내 이름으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축복할지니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리라. 아멘. 기도합니다. 할렐루야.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배합니다. 더 주님을 알게 하시고 주님의 사랑과 은혜로 긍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보는 눈, 듣는 귀, 깨닫는 마음을 더하여 주시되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는 성숙한 믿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민수기 성경에 있는 이제 축도문 중에서 가장 아름답다 이렇게 해요. 우리 신약에서 하는 축도 고린도후서 13장 13절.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너희 무리와 함께 있을지어다. 많은 경우 교회에서 사용하는 축도고요. 역대상 4장 10절 야베스의 기도, 이게 다 축도 문으로 보시면 돼요. 저희들 오늘 축복에 대한 쭉 내용이 나와 있는데 말씀을 통해서 복의 근원 되시고 하나님이 허락한 복을 다 받아 누리는 귀한 심령들 다 되시기 바랍니다. 먼저 축복을 명령하셨어요. 22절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지금 축도권은 아론한테 있어요. 그래서 아론이 축도를 해야 되는데 모세 통해서 합니다. 그거는 기능이 달라서 그래. 그러니까 모세가 아론에게 하도록 어떤 왕적인 기능을 담당하는 것이고 축복은 아론이 하는 거예요. 23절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제사장들이에요. 제사장들이 이렇게 말하래, 축복하래.
이게 축복하면 우리 이제 야 축복이 맞냐? 복을 비는 게 맞냐? 뭐 많이 하는데 하나님 허락한 은혜와 복을 주다 그런 뜻이 축복이에요. 그러니까 축복하옵소서 그러면 안 되고 그냥 복 주옵소서 그렇게 하면 돼요. 축복, 복을 주다 자체가 축복이니까 이렇게 복을 주래. 23절 이렇게 축복하여 이르되 정해졌어요. 어떻게 하라고? 이렇게 축복하라. 어떻게 축복해야 되는지를 방법을 일러주셨어요. 그러니까 축복하라 명령이에요. 제사장들로 하여금 백성들을 축복하라. 그 축복의 내용이 뭔가? 24절 이하에 몇 가지가 있습니다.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주님께서 복 주시라고 기도하래. 여기서 말하는 복은 베라카란 단어인데 영적, 육적, 혼적 모든 걸 포함하는 총체적인 복을 설명해요. 그러니까 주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는데 받을 수 있는 모든 복을 다 주신다는 거예요. 조금 뭐 일부가 아니라 모든 복을 다 주신다. 신명기 12장 7절에 보면 손으로 수고한 일에 복 주심으로 말미암아 물질의 복. 신명기 33장 13절에 보면 여호와께 복을 받아 하늘의 보물인 이슬과 땅 아래에 저장한 물과 어떤 육적인 복. 시편에 보면 자손의 복, 믿음의 복, 이런 것 복이 많이 나와 있는데 모든 걸 다 해요. 즉 우리로 보면 뭐가 잘 됐다, 복 받았다, 최고 좋은 건 예수 믿고 구원받는 거예요. 이런 것들이 다 복이야. 복을 주시고 우리가 복을 받았어. 우리 신앙생활 해보면 복 받는 것도 중요한데 뭐가 더 어려워요? 지키는 게 더 어려워요. 주님이 주셔. 가끔 한두 번. 그런데 그걸 우리가 못 받아 먹어요. 받아 먹더라도 못 누려. 잘 지키셔야 돼. 주님은 오늘 보니까 24절에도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지키다는 단어가 온갖 주의를 기울여 신중히 보존하다 그런 뜻이에요. 우리 부모가 아이 낳고 네가 알아서 커 그렇게 하지 않잖아요. 다 클 때까지 다 보잖아. 아, 제가 여기 방에 고기 갖다 놨잖아요. 그 신경 쓰여가지고 이게 매일 한 마리씩 죽어나가는 거야. 아침에 일어나면 가서 그 뚜껑 먼저 열어본다니까요.
아, 이게 이놈들이 잘 있나, 죽었나 살았나. 또 새끼를 20마리 정도는 안 되는데 새끼가 6마리 있더라고. 물어보니까 나머지 다 잡아먹은 거야. 아니, 그거 별거 아닌데도 신경 쓰이는데 주님 우리에게 복 주시고 우리 어떻게 하겠어요? 집중 관리합니다. 집중 관리. 그게 지킨다는 단어예요. 우리가 많은 경우 돈을 세상에 빼앗기죠. 죄인들에게 또 사탄에게 빼앗겨, 원수한테 빼앗겨. 그런 걸 다 지켜주시고 머리카락까지 헤아린다 그랬으니까 눈동자같이 지키시고 천사들을 명하여 네 모든 길에서 너를 지키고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고 시편 25편 20절에 내 영혼을 지켜 나를 구원하소서. 우리 영혼을 지켜주셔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고 우리를 지켜주시고, 그러니까 복을 줄 뿐 아니라 지켜주고. 세 번째 25절 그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은혜 주시고 싶어 하신대. 은혜. 근데 앞에 얼굴이라는 단어가 나왔어요. 얼굴은 뭐예요? 주님의 은혜, 은혜, 은혜와 능력이야. 얼굴을 마주 이렇게 대했는데 얼굴을 획 돌려. 확 돌리는 건 뭐예요? 싫은 거지. 이렇게 마주 보는 거. 그 사람 얼굴 똑바로 쳐다봐야 됩니다. 곁눈질 하듯이 보든가 외면하면 안 돼요. 그럼 상대방 자체도 벌써 싫어하는 거예요. 딱 얼굴 마주대고 이 얼굴을 마주대하는가 돌리는가 큰 의미예요. 시편 30편 7절에 다윗이신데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호와여 주의 은혜로 나를 산같이 굳게 세우셨더니 주의 얼굴을 가리심에 내가 근심하였나이다. 얼굴을 싹 돌렸더니 어떻게 됐대? 문제가 터졌대. 근심하였나이다. 내가 그들에게 진노하여 그들을 버리며 내 얼굴을 숨겨 그들에게 보이지 않게 할 것인즉 신명기 31장 17절 이하인데 그러면 그들이 삼킴을 당하여 허다한 재앙과 환난이 그들에게 임할 그때에 주님 얼굴 싹 돌리면요 망하는 겁니다. 우리가 잘 몰라서 그래요. 얼마나 좋은 건지. 얼굴을 비춰서 은혜 베풀기를 원하고 은혜, 은혜. 얼굴에 은혜거든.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그래서 얼굴과 은혜 같이 가는 거예요. 여기서 말한 은혜는 윗사람이 아랫사람을 향해서 이렇게 허리를 구부리는 이런 모습이야. 우리 저 사랑이 믿음이 오면 어떻게? 이렇게 해가지고 들어앉잖아. 누구 아랫사람 오고 약한 사람 오면 이렇게 구부리잖아. 그 자세예요. 하나님이 그렇게 은혜 베풀길 원한대. 아랫사람에 대해서, 천한 인간에 대해서 주님이 주시는 은혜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살아갈 수 있나? 이것 때문에 사는 거예요. 주님이 은혜 주셔서 사는 거예요. 은혜로, 믿음으로 구원받는다. 이게 다 같은 거거든요. 내가 하는 것 같은데 주님이 다 주셔서 하는 거예요. 사도행전 15장 11절, 우리는 그들이 우리와 동일하게 주 예수의 은혜로 구원받는 줄을 믿노라. 은혜야. 은혜대로 받은 은사가 다르고 주님이 우리에게 원하는 것은 은혜 주기를 원하시고, 사도 바울이 엄청 힘들어하잖아요. 병도 많고 날마다 두들겨 맞고 쫓겨가고 도망다니고, 우리 그 하래머리 못할 거예요. 그 돈이 나와 떡이 나와 그야말로 별 수모 다 당하고 칭찬이나 듣나? 다 싫은 소리만 듣고 엄청 수고하죠. 그런데 사도 바울이 뭐라고 고백하냐면 고린도전서 15장 10절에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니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요즘 작년 재작년 은혜 그 찬송 엄청 떴죠. 은혜. 당연한 줄 알았는데 은혜라고. 주님이 택한 백성에게 베푸는 은혜가 우리에게 다 임하길 바랍니다. 특별히 어떤 경우에 은혜를 많이 받을 것 같아요? 어떤 사람이? 똑똑한 사람 아니에요. 베드로전서 5장 5절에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되 겸손한 자들에게는 은혜를 주시느니라. 목사님이 설교 잘해서 은혜 받을 수 있죠. 모든 성도가 다 은혜 받을 수 있는데 은혜가 안 되는 수도 있어요. 목사님이 설교를 못해서 1번, 2번은 뭐냐면 교만해서. 성도가 교만하면 은혜가 안 돼요. 다 판단 정죄하고 옳으니 그러니 맞니 틀리니 신학적으로 어떠니 문법이 맞니 안 맞니 어순이 어떠니 은혜 안 됩니다. 그냥 겸손한 자들에게는 은혜를 베푸시니라.
그럼 하나님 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나? 은혜 받았어. 그 다음에 할 일이 있어요, 실은. 오늘 본문에 없지만 에베소서 3장 8절 모든 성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나에게. 이게 사도 바울이 위대성이에요. 얼마나 겸손해. 사도 바울은 뭐 할 말 있어요. 또 뭐라고 말해도 될 사람이야. 그런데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나에게 이 은혜를 주신 것은 왜 하나님 나에게 은혜를 주셨을까? 사도 바울은요, 측량할 수 없는 그리스도의 풍성함을 이방인에게 전하게 하시고 전도하라고. 내가 예수 믿고 이렇게 변화됐다고. 내가 예수 믿는 사람들 다 잡아 죽이려고 하다가 은혜 받아서 이렇게 변했다고. 우리 은혜 받은 거 있죠? 털어서 뭔지 안 나는 사람 없잖아. 털어서 은혜 안 받은 사람 없어요. 제가 보니까 은혜 다 받은 거 있어. 까먹어서 그렇지. 기억을 못해서 그렇지. 잘 생각해 보세요. 은혜 많이 받았고 말씀 있게 하면요, 은혜가 더 강하게 다양하게 임해요. 그거 전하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 하나님이 어떤 복을 주시나? 26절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길 원하노라. 평강 주신대. 앞에 25절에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26절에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비추사보다 더 강한 거예요. 집중, 향하여 드사. 비추는 건 그냥 넓게 비출 수 있는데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그냥 반듯하게 방향을 맞추는 거예요. 더 특별한 관심이에요. 일반적인 은혜와 함께 특별한 평강을 주길 원한대. 샬롬, 평안, 평화, 화목 다 포함하는 단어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 주길 원하는데 뭐 물질의 복, 많은 복도 주는데 어떻게 보면 그 결정판이라고 보시면 돼. 평강, 평강이에요. 주님은 예수 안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이 평강을 맛보기를 원해요. 하나님 나라의 정의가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로마서 14장 17절. 하나님의 나라를 설명할 때 이 평강이라는 단어를 쓰거든요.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주님이 부활하시고 제자들에게 딱 두 개 명령하셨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 평강이에요. 성령 받으라, 성령 충만 받으라, 평강하라. 그러니까 예수 믿는 증거가 평강이에요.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라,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그래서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주님의 뜻이에요. 우리가 평강을 누릴 수 있는 이유는 주님이 십자가에서 죽음을 감당하셨기 때문에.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 때문에 우리가 평화를 누려. 그래서 이 평강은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가 회복되는 걸 설명해요. 십자가의 피로 화목하게 하사. 평강은 주님으로부터만 얻을 수 있어요. 그런데 이 평강하려면 좀 마음이 담대해야 됩니다. 마음이 왔다 갔다 하고 이중적이거나 우유부단하면 좀 유지하기가 힘들어요. 이사야 26장 3절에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키시리니. 심지가 좀 견고해야 돼요. 왔다 갔다 하면 본인도 힘들고요. 주위 사람도 힘들어요. 뚝심도 있어야 되고 소신껏 하는 게 좋아요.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그러니까 주님 우리 마음을 지켜주셔. 이렇게 주님은 우리에게 네 가지 복을 주셔요. 복 주시고 지키시고 은혜 주시고 평강 주시고. 그런데 다 그 절절마다 앞에 뭐라고 돼 있어요? 여호와는, 여호와는, 여호와는. 주님을 강조한 거예요. 주님이 주시는 복이고 그 복은 너무 좋다는 거죠. 우리 복하면 흔히 신명기 28장의 복을 설명합니다. 28장 1절 이하에 보면 하나님 말씀 잘 지켜 행하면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고 복이 임하리니 성읍에서도 들에서도 몸의 자녀, 토지, 소산, 새끼, 광주리 반죽 그릇이 복받고, 표현이 좀 아름답잖아요. 광주리 그릇과 떡 반죽 그릇이 복을 받고 들어와도 복받고 나가도 복받고 다 잘 돼요. 다 잘 돼. 문제가 생기면 회복시켜 주시고 허락한 땅에서 다 장수하고 비도 마찬가지예요. 때를 따라 비를 주시고.
주님이 우리에게 주고자 하시는 복들 다 받아 누리는 우리 심령들 되시기 바라고, 세 번째, 이 복의 주체가 누군가? 어떻게 주님이 복을 주시나? 27절에 그들은 이같이 내 이름으로 축복할지니. 권위가 어디 있냐? 주님의 이름에 있어요. 하나님의 이름의 권위로 축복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니까 누가 책임져 주셔? 하나님이 책임지시는 거예요. 신명기 28장 10절, 땅의 모든 백성이 여호와의 이름이 너를 위하여 불리는 것을 보고 너를 두려워하리라. 여호와의 이름이 너를 위하여 불리는 것. 예수님의 이름에 권세가 있어요. 축복을 받는 대상은 누구냐? 이스라엘 자손. 모든 사람이 다 받는 게 아니에요. 흔히 말하는 일반 은혜, 특별 은혜, 일반 은혜, 뭐 공기, 태양 이런 거 다 모든 사람이 받지만 특별 은혜는 주님이 주시는 택한 사람에게만 받아. 구약에는 이스라엘 자손. 주님이 빼고 빼서 하나님 백성 삼으신 민족들에게만 주는 복이에요. 누구나 다 받을 수 있지만 모두가 다는 아니에요. 이거 중요합니다. 누구나 다 공부해서 1등 할 수 있어. 모든 사람 다 하는 게 아니에요. 1등 할 수 있는 사람 몇 안 돼. 홈런도 마찬가지예요. 야구 보면 홈런 치려면 몸무게 얼마 뭐 다 기준이 있어요. 웬만하면 한두 개 치겠지만 홈런 타자는 따로 있어요. 하나님의 은혜 받는 사람도 따로 정해져 있는데 이스라엘 자손, 오늘날 우리들, 우리죠. 신약의 우리들, 영적 이스라엘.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리라. 하나님의 이름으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내가 주리라. 하나님의 이름을 축복했으니까 주님이 책임지시고 준대요. 예수 믿는 사람에게. 시편 16편 2절, 주는 나의 주님이시오니 주밖에는 나의 복이 없다 하였나이다. 예수 믿는 게 복이에요. 예수 믿는 게 복이에요. 지금 축복은 누가 하는 거예요? 아론이 합니다. 형식은 제사장이 하나님의 이름으로 백성을 축복하지만 실제 복을 주는 사람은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이 하셔요.
우리 이제 엘리 제사장 한나 나오죠. 엘리 제사장 뭐 잘하니 못하니 뭐 어쩌고 하지만 그 시대 대표하는 제사장인데 한나를 축복해요. 엘리 제사장이. 내 소원 하나님께 다 이루어 주실 원한다. 그러고 났더니 한나가 엘리 제사장의 말을 듣고 가서 다시는 얼굴빛에 근심이 없고 음식을 먹고 잊어. 걱정 안 해. 그리고 주님이 잉태하게 하시거든요. 말은 엘리 제사장이 했는데 하나님이 책임져 주신 거야. 오늘 말씀 정리하면 예수 믿는 택한 백성에 대한 주님의 의지다 보면 돼. 우리를 선민 삼으시고 선민으로 대우하시고 우리 삶의 복과 은혜와 평강, 보호하심을 주기를 원하셔요. 언제? 모든 세대, 모든 믿는 지체들에게. 신명기 5장 10절에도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시니라. 천대까지. 그 은혜를 언제 받아야 되냐? 다음엔 몰라요. 다음에 돼봐야 알아. 지금에 지금. 하나님의 은혜 받을 때는 지금입니다. 고린도후서 6장 2절. 이르시되 내가 은혜 베풀 때에 너에게 듣고 구원의 날에 너를 도왔다 하셨으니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지금이에요. 은혜 받는 건 지금이야. 일단 하나님이 축복받을 대상이 되면 누구든 간에 어떠한 상황이든 간에 반드시 주님이 축복하셔요. 보호하고 위로해 주셔. 우리가 고난 중일지라도 어떤 시련과 질곡의 순간이 있을 수는 있지만 그거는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고 우리를 어떻게 보호하나를 알게 해주는 방편이에요. 우리 고난 없는 게 축복도 아닙니다. 그것만 축복이 아니에요. 고난도 좋아요. 제가 병도 있어야 된다 그랬잖아요. 그게 축복일 수가 있어요. 고난이 있어야 영광도 있지만 예레미야 29장 11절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주님의 뜻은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우리를 향한 주님의 뜻은 분명해. 재앙이 아니에요. 너무 힘든 거 주님도 굉장히 가슴 아파하시지. 빨리 잘 털고 일어나라. 빨리 극복하라. 이겨라 하시죠. 평안하길 원하셔. 미래의 소망을 주는 거예요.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사람에게 주님이 복 주시길 원하고, 믿음으로 주님께 나가는 사람에게 복 주님이 주셔요. 믿음으로 승부 거셔야 돼. 하나님과 경외한 사람. 시편 25편 14절에 여호와의 친밀하심이 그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있으며 그의 언약을 그들에게 보이시리로다. 오늘은 축복에 대한 모든 내용인데, 그런데 우리가 가만 보니까 다 축복받았어요? 그건 아니야 또. 그 과정에 고난이 있어요. 반드시 고난이 있어요. 조금 주고 또 흔들어보고, 조금 주고 흔들어보고, 항상 어려움이 있어. 그냥 모든 게 다 잘 되지 않아. 평탄한 길이 있으면 그 전에 보면 오르막도 있고 내리막도 있고. 시편 30편 5절에 그의 노염은 잠깐이요 그의 은총은 평생이로다. 이게 중요해. 노염도 있어요. 잠깐. 그런데 주님의 뜻은 평생 은총을 주길 원하셔. 저녁에는 울음이 깃들일지라도 너무 아프니까 이 밤 어떻게 자나, 전전긍긍 뒤척 이리 뒤척 저리 뒤척, 그래도 아침에는 기쁨이 오리로다. 하루 지나고 나면 새롭게 되는 거야. 예레미야 애가 3장 말씀과 같이 그가 비록 근심하게 하시나 그는 하나님이에요. 그의 풍부한 인자하심에 따라 긍휼히 여기실 것임이라. 주께서 인생으로 고생하게 하시며 근심하게 하심은 본심이 아니시로다. 주님의 본심은 우리가 잘 되는 거예요. 근데 이러한 은혜를 어디서 받나? 시온에서, 예루살렘에서, 교회를 통해서. 대상은 하나님 믿는 사람들. 모든 복의 근원은 하나님이에요. 오늘 언급된 복을 주님 우리에게 주시길 원하신다는 거예요. 우리 기도 제목이기도 하죠. 이거 달라고 안 해도 돼, 실은. 주님 알아서 주셔. 우리가 믿음으로 승부 걸면 주님이 다 함께 해 주셔요. 베드로전서 3장 9절 말씀같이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지 말고 도리어 복을 빌라 선행으로 대하래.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이는 복을 이어받게 하려 함이라. 우리는 베드로전서 2장 9절 말씀과 같이 택하신 족속이여 왕같은 제사장이여 거룩한 나라여 소유가 된 백성이에요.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귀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이렇게 하셨다고 간증할 수 있도록 고백하고 증거하도록 우리를 이렇게 만들어 주셨대.
우리 모든 심령들 주님의 분명한 뜻, 축복하기를 원하는 주님의 뜻 따라서 주님 허락한 복 다 받아 누리고 증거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귀한 심령들 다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할렐루야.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영혼들 사랑하여 주시고 관계된 것도 완전케 하시고 오늘 성경에 있는 축도문 몇 개 중에 하나인데 저에게 은혜, 복 지켜주시고 새롭게 하길 원하시는 주님 감사합니다. 저희들 믿음 안에서 승리하는 귀한 심령 되게 하시되 특별히 하나님의 나라가 평강인데 평강한 지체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을 통해서 더 많은 심령들이 예수께 나오는 은혜가 되게 하시고 복의 통로 되게 하시고 또 증거하는 어떤 모델과 같은 심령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